한일단조입니다. 한일단조는 대표적인 게 자동차 부품 관련주입니다. 자동차 부품 관련주고, 그리고 그 외적으로 얘가 시장에서 주목을 조금 받을 만한 게 방탄입니다. 방산. 어, 유도탄에 대한 어떤 부품이라든지 항공산업에 대한 부품들을 같이 생산하고 있는 이제 회사인데요. 지금 현재 이 자리 같은 경우는 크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크게 이제 나쁘다고 이제 볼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요 자리에서 어떤 수렴의 자리가 된 것 같아요. 수렴의 자리가 된 것 같고, 조금 상방에 대한 어떤 단기적인 것 같은 경우는 자, 한 2,500원까지 단기적으로 짧은 스윙이라든지 어떤 단기적으로는 자, 2,500원까지는 충분히 요걸 열어놓고 보셔도 되고요. 조금 길게 가져가시면서 자, 하실 때는 1,800원, 3,000원 요 라인까지는 이제 끌고 가시면서 이제 사고 팔고 이렇게 좀 충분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짧게는 뭐 자, 2,500인데 자, 추석 연휴 전까지 갈 수 있을련지는 그거는 아직까지는 저는 기간까지는 보기가 조금 그런 것 같고요. 뭐 추석 연휴 안에 지금 현재 4거래일이 남았는데 그때까지는 한번 기대를 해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굳이 뭐 이 자리에서 대한 어떤 손절에 대한 어떤 포지션은 되게 짧아요. 지금 현재 상승이 3.9%인데 자, 손절에 대한 어떤 고민을 해야 될 자리가 자, 2,090원, 자, 2,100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조금 손절에 대한 어떤 고민을 좀 해보셔도 되지만은 굳이 이 자리에서 자, 손절이 나올 수 있는 부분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. 손절이 나올 수 있는 부분적인 건 아닌 것 같다. 여기서 짧게는 자, 2,500원, 자, 2,900원, 3,000원까지 1차적인 목표가와 자, 2차적인 목표가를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됩니다.